오늘은 7월 1일 이제 하반기에 우리가 벌써 들어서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편 116편을 같이 읽을 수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경을 소중히 여기지만 특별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오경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여겨가지고 유대인들은 지금도 어린아이들을 키우면서 이렇게 성경을 가르치잖아요. 유대인들은 지금도. 그래서 애기들이 태어나면 이제 기어다닐 때 성경을 이렇게 기록한 판을, 구리 같은 판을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만들어서 우리 이렇게 붙여놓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런데 보면 이렇게 성경 우리는 말씀을 이렇게 기록을 해놨는데 그 사람들은 그걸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서 그걸 바닥에 깔아놓고 거기다 꿀 같은 거 이렇게, 꿀 같은 거 맛있는 거 이렇게 발라놓는 거예요. 오돌도돌하니까. 그러면 애기들이 기어다니다가 이렇게 핥아먹으면 엄마가 그 옆에, 이스라엘 엄마가 그 옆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꿀송이처럼 달다, 하나님 말씀은 달다, 하나님 말씀은 맛있다, 이렇게 애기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애기들 귀에다가 그렇게 속삭여주면 그 어린아이들이 이제 어려서부터 그렇게 교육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귀하고 맛있고 달고 이런 걸. 그래서 이제 몸으로 배우는 거죠. 아직 글도 못 읽는 애기가 어려서부터 엄마가 하나님의 말씀 소중하고 귀하고 이렇게 계속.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이 점점점 크면 이제 우리 같이 유치원 같은 데 갈 때부터 이제 벌써 성경을 가르치는 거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래서 거의 달달 외울 정도로. 그게 이제 유대인들의 교육법인데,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5권을 참 소중히 여겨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주셨으니까 우리도 그럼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리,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내려주셨으니까 우리는 그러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을 좀 해야 되지 않나 해서, 그래서 이제 시편이 바로 그런 의미가 있는 책으로, 그래서 우리가 시편이 150편인데 5권으로 1권, 2권, 3권, 4권, 5권, 5권으로 한 것은 이제 짝을 맞추려고 하나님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신명기 주신 것을 이렇게 감사를 올리는 기도로 이렇게 시편을 의미를 부여하는데, 특별히 오늘 시편 116편은 그 의미가 가장 잘 살아있는 그런 말씀 중에 하나인데, 오늘 말씀 2절을 보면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하나님 앞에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고 환난과 슬픔이 만났을 때 내가 기도할 것이다. 그래서 쭉 나오는 내용이 어려울 때 내가 기도할 것이다. 이렇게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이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할렐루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선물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것은 기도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많지만 기도가 가장 큰 선물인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우리 목사님들이 설교하실 때 자주 이렇게 예화를 드는 목사님, 거기 사람이 조지 뮬러라는 사람 있잖아요. 영국에 고아원을 차려놓고 고아 수천 명을 키우는데, 그 시절에 어려운 시절인데, 그런데 조지 뮬러는 뭐 자기가 어디 가서 사업해서 돈을 번 것도 아니고 어디서 뭐 이렇게 특별히 뭐 정해놓고 누가 돈을 왕창 준 것도 아니고 그냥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해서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져요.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책을 보면 항상 5만 번의 기도 응답 이런 제목이 붙어 있잖아요. 5만 번이라는 게 얼마나 많은가. 우리가 1년에 365일인데 하루에 하나씩 응답 받는다고 치면 365, 10년에 매일 하나씩 응답 받는다고 치면 3650. 그쵸? 10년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응답받는다고 쳐도 3650인데 조지 뮬러는 5만 번을 넘게 응답받았다고 하니까 쉽게 말해서 하루에도 몇 번씩 응답을 받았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애들이, 영국 애들은 빵을 먹으니까 빵이 떨어져서 애들이 다 쫄쫄 굶게 됐는데 마침 어디 행사장에 가던 빵 공장 마차가 엎어져가지고 <laughs> 그래서 줬다는 이야기도 있고 별 얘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 조지 뮬러가 5만 번을 기도 응답을 받으면서 살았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사실은 기도를 이렇게 하는 게 참 중요한데, 어떻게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아니 그렇게 힘들게 5만 번 무릎 꿇게 해가지고 5만 번 기도 응답 받게 하는 거 말고 그냥 영국의 큰 부자가, 귀족이 조지 뮬러의 마음을 하는 일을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냥 어마어마한 큰 유산, 서양 사람들은 유산 남기는 거를 이렇게 남한테 유산 남기는 걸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국의 어떤 귀족이 그 큰 재산이 있는 사람이 조지 뮬러가 하는 그 선한 일에 공감을 하고 이렇게 감동을 받게 해주셔서 그냥 한 번에 그냥 수천억이건 뭐 수백억이건 이렇게 유산을 조지 뮬러 고아원한테 딱 기부를 하게 해서, 그래서 조지 뮬러가 그냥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그냥 거기에 나오는 그 재산으로 이렇게 애들을 다 먹이고 키우고 가르치게 했으면 하나님이 그렇게도 하실 수 있으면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해서 탁 했으면 좋았을 건데 왜 그냥 매번 그냥 힘들게 그냥 오늘 저녁 없어서 낮에 그냥 무릎 꿇고 조지뮬러가 그냥 마룻바닥에 그냥 바지가 다 헤어지고 마룻바닥에 파일, 나무 그 마룻바닥에 파일 정도 그렇게 무릎 꿇게 하시나, 아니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나, 왜 그런 방법을 하시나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게 더 소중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뭐 먹고 사는 물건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보다 하나님이 더 귀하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이 그 조지뮬러와 이렇게 관계를 계속 연결시켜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는 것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게 하셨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권사님들이 엊그제 아침에 새벽기도 나오실 때는 엘리베이터 불 켜져 있었죠. 근데 나중에 혹시 나가실 때 불 꺼진 거 보셨어요? 윤 집사님 나가실 때 불 꺼졌었나요, 엘리베이터가? 네, 갑자기 엘리베이터 전기가 나갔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나가다 보니까 꺼져 있어서 제가 이제 4층에 저기 창고에 가서 전기 다 자재 있으니까 여기 맞는 전구를 이렇게 뽑아다가 제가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서 이렇게 끼웠더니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전구를 바꿔도 안 되면 다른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 안전기나 뭐 그런 거. 그래서 제가 이제 AS를 오티스 엘리베이터에 연락을 해서 기사들이 오게 해서 기사들이 와서 이렇게 점검을 하고, 제가 이제 미리 자재를 또 그 안전기도 이렇게 다 준비해 놓고, 근데 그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갈아 달라고 했는데 뭐 안전기 갈고 하면은 뭐 한 10분, 20분이면은 되는데, 이 사람 저 사람이 기사가 들어가서 한 30분이 넘게 떨그락 떨그락 하고 <laughs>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뭐 다른 것도 고장난 거 있냐고 했더니 그게 아니고 여기 이거 안전기 달고 이거 꼽으면 또 나중에 뭐 이렇게 쓰면 나가고 할 수 있어서 자기들이 아예 LED를 직결식으로 연결해 놨다고. 요새는 LED 쓰잖아요. 우리도 지금 이거 LED인데, LED는 그 한 번 끼면 뭐 한 10만 시간, 뭐 10,000시간 이렇게 오래 안 갈 수도 있고, 또 전기 요금도 적게 나가니까 그 기사들이 그렇게 해주고 공짜로 그걸 다 이렇게 해주고 가면서, 근데 자기들이 참 착한 사람들, 우리 교회 전문으로 몇 년째 온 사람들. 그런데 LED 등이 지금 자기들 차에, 자기들이 타고 온 차에 하나밖에 없어서 하나만 껴놨다고. 그래서 나중에 또 여기 오게 될 일이 있으면 나머지 하나도 껴드리겠다고. 그래서 고맙다고 하고 이제 보내놓고, 제가 하나는 아무래도 좀 어두운 것 같아서 저기 신갈에만 큰 전기용품 가게가 있어요, 우리 교회. 그래서 거기 가서 제가 여기 맞는 사이즈를 이렇게 달라고 했더니 주는데 아무리 봐도 좀 느낌이 이상해, 그 사람들이 준 게. 그래서 제가 다시 기사들한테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그거가 아니고 거기에 맞는 게 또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해주는데, 제가 말을 하니까 그런 건 없대요. 그건 엘리베이터 전용이라 오티스라는 회사에서만. 그래서 제가 이제 알았다고 하고 그냥 반품하고 왔는데, 전기가 통해야 이게 전기가 켜지잖아요. 그날 아침에 내려올 때까지만 멀쩡했었는데 그 다음에 우리가 새벽기도 마치고 올라가니까 꺼져버렸잖아요. 갑자기 어디서 뭐 어떻게 된지 모르지만. 근데 다시 전기 연결되니까 이제 깜깜한 데에서 안 타고 이렇게 환하게 뭐 조도가 조금 낮아지긴 했지만 이렇게 타잖아요. 기도가 많은 목사님들이 이 전기 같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과 연결돼 있으면 불이 켜져 있는 상태예요. 근데 기도가 꺼져버리면 전기가 꺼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조지 뮬러랑 전기로 연결시켜 놓는 거예요. 연결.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기도를 많이 하는 목사님들이 그런 말들을 하시잖아요. 한국교회가 예전에는 교회교회마다 새벽기도, 수요기도, 금요기도, 뭐 하여튼 저녁, 주일날 저녁 할 것 없이 그냥 교회들마다 기도가 왕성해서 쉽게 말하면 불이 계속 켜져 있던 거죠. 기도 계속. 그런데 기도의 불이 꺼지고 있는 모습을 많이 걱정을 했었거든요. 코로나 이전에도. 그래서 아예 새벽 기도도 없어진 교회들도 많고, 새벽 기도를 없어진 교회들도 많고, 또 교회가 커도 큰 교회 목사님들이 새벽 기도를 그냥 부목사한테 맡기고 목사님들은 새벽 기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그러니까 낮에 골프장 가서 골프 치시고 <laughs> 그러니까 교회들이 큰 교회는 큰 교회대로, 작은 교회들은 작은 교회대로 이렇게 기도의 불이 이렇게 불이 켜져 있어야 되는데 깜빡 깜빡하다가 하나씩 둘씩 이렇게 꺼져가는 교회들이 많아요. 새벽기도 없어지는 교회 많고, 그 다음에 있어도 안 하는 교회 많고, 그렇게. 그러니까 교회당 건물도 있고 다 뭐 있는 것 같은데 기도의 불이 점점 점점 꺼져서, 그러니까 이제 기도의 불이 꺼지면 영적인 불이 꺼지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니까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안 좋은 현상들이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뭐 그냥 하나님이 조지 뮬러한테 돈을 왕창 기부받게 해가지고 그렇게 먹여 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건 육적으로는 그것이 의미가 있는 일이지만 영적으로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조지 뮬러와 그렇게 날마다 이렇게 조지 뮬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소통하게 연결되게 해주시는 것을 더 귀하게 여겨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다 보면 참 하나님이 그냥 왕창 우리에게도 그냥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그 다음에는 그거는 기도 안 하게 하고 살면 좋겠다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계속 하나님과 이렇게 연결돼서 조지 뮬러가 5만 번 응답받은 것처럼 계속 5만 번 응답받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조지 뮬러가 5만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했다는 뜻이잖아요. 5만 가지 기도 제목. 어쨌든 조지 뮬러 앞에는 5만 번의 기도 응답의 제목이 있어서 그걸 기도해서 응답받았다는 거죠. 저도 기도 응답받은 거 이렇게 다 적어놓는 게 있는데, 근데 5만 번은 대단한 거거든요. 바라기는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도 내가 오늘 이 시편 기자 말처럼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하면서 우리 앞에 기도 제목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평생에 기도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내 인생에 내 영혼에 기도의 불이 항상 켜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기도의 불이 켜져 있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응답해 주시는 것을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조지 뮬러가 5만 번 받았었다면 우리도 그래도 5만 번까지는 아니더라도 몇천 번, 몇만 번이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 응답 받고, 그래서 권사님들이 기도 응답 받은 게 있으면 어디 좀 적어 놓으세요. 이렇게 노트나 성경책 뒤에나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이게 몇 날, 몇 월, 몇 날, 몇 월, 며칠 날 응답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나중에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또 해주셨구나 해서 참 색다른 게, 우리가 평생에 기도하면서 우리도 기도의 응답들을 이렇게 잘 쌓아가면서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평생에 기도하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눈 감을 때까지 평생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들을 쌓아나가면서 살아가는 은혜를 받도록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